준등기랑 이제 택배 받은 게 이렇게 왔어요. 근데 이거 아직 주소를 안 떼서 이렇게 빼보고 일단 준등기부터. 남준이, 남준이, 지민이, 남준이, 남준이. 어? 이거 이제 일곱 명 다 모은 것 같은데? 아니구나, 남준이만 엄청 많고 호비랑 지, 석진이만 없네요. 아니, 호비, 석진이, 아니 남준이, 호비, 석진이만 없네요. 레모나도 조만간 <laughs> 드보를 하겠네요. 또 이렇게 간식도 넣어주셨고요. 저는 별로 넣어줄 게 없다고 하셨는데 괜찮습니다. 사실 저도 저는 하나도 <laughs> 못 넣어드려가지고 덤으로 할 게 없어서. 사실 지금 오! 페르소나 정국이 기억이 안 나요. 뭐 했는지 뭐 샀는지 내가. <laughs> 이거는 어떻게 뜯는 거지? 교환이었던 것 같은데. 아! 어? 호비가 없었구나. 아, 이거 제이케이만 이런, 또 제이케이는 이제 또 브이 버전은 제이케이만 있으면 <laughs> 또 드볼이네요. 항상 제이케이만 없지 뭐. 어, 어 내가 이거를 약간 <laughs> 바꿔도 까먹었어. 제이케이를 먼저 살까? 근데 이제 화양연화 파트 원을 다 해가지고 이제 파트 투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파트 투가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단체까지 다섯 개가 없어서 음, 고민스럽네요. 그 다음에 영포랑 윙즈도 순서대로 이제 할 생각이어가지고 어, V 버전의 정국이? 그래요. 일단은 뭐 생각해보고 드보를 할지 말지 해보겠습니다. 아, 퇴근하고 나서 아무것도 안 먹고 일단 <laughs> 영상부터 찍고 있어서 너무 배고파요. 사탕 말고 이거 오트밀이 맛있더라고요. 오트밀 하나 먹고 박스를 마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에밤을 양도 받았어요. 제가 이제 새 걸 사려고 장바구니에 담아뒀었는데 위버스가 그새 또 이제 품절을 띄웠더라고요. 아, 주소가 이렇게 써있었구나. 아침에 택배기사님이 여기 빌라 이름이 잘못 적혀있는 것 같은데 주소가 어떻게 되냐고. 그래서 저는 근데 출근길에 저도 비몽사몽이어가지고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도 모르겠고 내가 받는 택배인지 보낸 택배인지도 모르겠고 아 그냥 뭐 아무것도 없이 막 이거 주소가 잘못된 것 같다, 호수가 없다 막 이렇게 하시니까 저도 너무 당황해가지고 막 거래한 내역들 막 찾아보고 하다가 그리고 내가 받, 받을 거밖에 없는데 우리 집 주소를 잘못 적은 건가 해가지고 이제 연락을 드렸는데 이제 확인을 하셨는지 이제 배송을 완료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침부터 요란하게 좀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거 그냥 새 거를 받, 받은 거예요. 그냥 받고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바로 양도를, 양도글을 올리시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위버스 배송 속도보다 이게 빠르겠다 싶어가지고 싶기도 하고 이미 품절도 떴고 안에 구성품이랑 다 있는 진짜 그냥 새 거라고 하셔가지고 그냥 이걸로 샀어요.
뭐 그렇고요. 솔직히 설명서 안 읽어. 저도 이제 드디어 아미밤이 생겼습니다. 조만간 이제 디브이디로 이제 콘서트, 오! 와! 콘서트 영상 같이 볼 건데 그때 들고 가야겠어요. 어, 오. 아, 눈부셔. 어떻게 끄는 거야? 꺼져! 오, 꺼졌다. <laughs> 뭐지, 타이밍 보소? 뭐 그렇다는군요. 얼, 얼른 이 아미밤을 공연장에서 쓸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오, 스트랩도 그대로 있어요. 스트랩. 아이고, 너무 세. 그냥 여기 bts라고 이렇게 적혀있는데 달아놔야지. 그리고 이렇게, 어, 이렇게 포카랑 미니 포카랑 이렇게 이게 있는데 이거 빼고 이제 포카를 구경할게요. 일단은 남준이. 남준이 약간 셀카 찍을 때 이거 포카 할 때 포카 사진? 예, 윙크한 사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석진이, 슈가, 슈가, 제이홉, 지민이, 태영이, 정국이 이렇게 다 있습니다. 제가 삼미밤 포카가 있거든요. 그때는 그게 뭔지도 모르고 샀는데 삼미밤 포카, 이렇게 스페셜 에디션 포카 해가지고 다 모았습니다. 이게 미니 포카 사이즈가 좀 애매해가지고 보관이 되게 애매했거든요. 제가 그리고 또 최근에 소우주 포카를 몇 개 또 선물 받기도 하고 그래서 하여튼 좀 미니 포카가 좀 늘었어요. 이제 오모콘 미니 포카도 사려고 하는데 제가 이거를 샀거든요. 이거를 집 근처 핫트랙스에서 점보 콜렉트북을 사면 들어가는 것 같아서 그거 사이즈를 확인하고 이제 얘랑 이거랑 사이즈가 똑같길래 오, 이거 사면 되겠다 했는데 아니 번, 그거 점보 콜북이라고 그 번개장터에 올려놔서 올려놓은 그걸 거기에 그 글에 사이즈를 보고 얘랑 똑같아서 샀는데 알고 보니까 그냥 일반 포카 사이즈였던 거예요. 근데 왜 글에다가 점보 콜북이라고 해놓은 거야 진짜. 그냥 돈만 날려가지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처리하냐. 왜냐면 막 여기 앞에 이, 있는 요것도 막 다 뜯어버리고 봉투도 그냥 험하게 다 찢어버렸거든요. 그래서 환불도 못하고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냥 투바투님들 투바투들 이제 제가 포카 몇 개 있는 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없는 멤버들 것도 있는데 연준, 연준이, 태현이, 그리고 아 연준이, 태현이, 여기 태현이고 여기 범규, 태현이, 이제 휴닝이까지 해가지고 없는 멤버들 거를 나중에라도 모을까 그냥 그렇게 해서 이렇게 <laughs> 또 멤버분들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놓으려고 했고요. 그래서 이제 또 어... 점보 콜북이 오면은 정리하는 영상을 그때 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준등기 하나와 패션 아 뭐야 스웨밤 스웨밤 언박싱을 했습니다. 끝. <laughs> 귀여워.
와, 이거 스티커 귀여워. 오, 슬리브에 넣어줬어, 심지어. 음. 케이크는 같이 먹어.
싫어요. 이거 누구 거야?
레몬 셔벗 아이스크림.
이거 먹는 거야?
응.
이거 아이스크림이야?
응.
이거 퍼서, 퍼서 먹는 거야?
응.
아, 이거 뜯어야 되나?
너 왜 내 거 먹어?
아, 이거 먹어? 내 거 먹어, 그러면?
너 네 거 먹으려고 시켰는데 왜 남의 거를 드세요?
신기한 게 들어있잖아.
뭐 하는 사람이시죠? 기다리던 반택이 왔습니다. 응. 반택이랑 준등기를 많이 시키는 건 아닌데, 아니 많이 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좀 좀 딸이 오는 것들을 모아서 영상을 찍어보려고요. 오, 뭐야? <laughs> 와. 어. 오늘 비 와서 지금 비 자작곡이랑 커버곡 플리 듣고 있거든요. 근데 딱 이렇게 비가 나오니까 와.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제가 요즘 이런 엽서 느낌의 사진들이 더 좋더라고요. 포토카드도 좋지만. 그래서 어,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뭐 시켰는지 <laughs> 기억이 안, 이거 뭔지 사실 기억이 안 나요. 시키고 요즘, 아니 그 사, 사놓고 요즘 신경도 안 쓰고 있었고 이제 주말이 껴서 이제 왔기 때문에 뭘 샀었는지 교환을 한 건지 사실 기억이 좀 흐릿흐릿합니다. 오, 오, 멤버별로 골고루 넣어주셨네. 짜잔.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이거 하도 많이 먹어서 좀 끊으려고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보내주시는 거 소중하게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끊을 수 없어. 아, 아니구나. 아, 맞아요. 제가 비 메시지 포카, 비만 메시지 포카가 없었잖아요. 소우주 거. 그래서 이렇게 비 메시지 포카를 주문을 했어요. 음, 근데 이분 슬리브 딱 맞는 사이즈네. 어디서 사신 거지? 나는 안 맞아. 들어가긴 하지만 안 맞아서 다 잘라야 되는데. 좋은 하루를 하루들 보내시고 계신가요? 시간이 멈춘 것 같아도 흘러가긴 했어요. 얼른 추억 보내고 싶습니다. 우리 모여요? 아, 빨리 모여요, 우리. 귀여워. 나도 빨리 보이고 싶다. 지난번에 이렇게 점보, 어, 내 얼굴 나와. <laughs> 점보 콜북을 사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다 했어요. 더 모으려고 했는데 점보 콜북 사는 거 좀 귀찮기도 하고 이거 서치하고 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사이즈 미스로 잘못된 콜북을 사기도 해가지고 일단 이렇게 있는 사이즈들에 있는 포카들을 넣으니까 거의 다 얼추 다 차가지고 음, 전 미니 포카를 더 사진 않을 것 같아요. 사려고 했었는데 이렇게까지 그 아미밤 사면 주는 아미밤 포카들이었고, 여기부터 이제 소우주 이렇게 그 덕매분한테 선물 받은 거까지 하니까 이렇게 메시지 포카랑 그 개인 그냥 이거 포카 이렇게 하나씩 있더라고요. 근데 용기가 없더라고요. 그분이 용기 체여가지고 아무래도 용기는 그분이 다 가지셨나봐. 그래서 용기도 조만간 그냥 아무거나 하나 사려고 하고요. 호석이. 어, 호석이 진짜 너무 너무 귀여워. 이거 귀여워. 다람쥐 같아 진짜. 지민이야. 너무 귀엽죠? <laughs> 어떡해, 너무 귀여워. 찾았다. 이제 나왔습니다. 비가. 들어가라. 오, 딱 들어갔다. 비도 이렇게 해서 이제 슈가만 하나 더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정국이, 정국이는 이렇게 좀 가로, 이렇게 가로가 돼 있는데 얘도 예쁘죠? 음, 이거는 베라. 베라 광고할 때 베라 모델 한 번만 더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일 일 일 베라 할 텐데. 귀엽죠? 여기는 이제 좀 여분 남은 거? 이거는 포카 샀, 그때 샀을 때 받은 거고, 요거는 이제 덕매분이 주신 건데 호석이가 두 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저희 점보 콜북은 하고, 여기는 꾸며야 되는데 사실 좀 귀찮아요. <laughs> 그래서 그냥 뭐 요 느낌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일단 점보 콜북은 이렇게 하고 오늘의 반택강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어, 준등기 온 거 보기 전에 짜잔! 너무 예쁘죠? 제가 오늘 샹치 영화를 보러 갔다 왔거든요. 진짜 극장을 몇 년 만에 간 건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 씨지브이에 포토카드 뽑는 거 있잖아요. 영화 본 거 그거 한 번에 열 장씩 뽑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 진짜 멤버별로 다 뽑고 싶었는데 그게 천 원이라도 사진 뽑다 보면 <laughs> 돈이 금방이니까 어쨌든 좀 잘 참아가지고 오늘은 탄이, 연탄이 생일이라서 연탄이랑 이제 태태가 있는 사진 하나, 요거 진짜 근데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귀여워. 그리고 이제 최근에 정국이 생일이었고 이제 곧 남준이 생일이 다가오고 있어서 이렇게 영원한 랩몬형 그리고 황금막내의 생일 축하합니다 라는 멘트로 이렇게 둘이 같이 찍은 트위터에 올려준 셀카로 이렇게 포토카드를 만들었어요. 너무 예쁘죠? 진짜. 만약에 씨지브이 가시는 일이 있으시면 물론 다 하시겠지만 진짜 꼭 해보세요. 강추드립니다. 요거 또 막 전시해 두고 싶은데 그거 꽂아놓을 만한 액자 같은 거를 구입을 해야겠어요. 오늘도 짜잔! 이렇게 준등기가 하나 왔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아, 근데 요즘 비가 계속 와가지고 날씨가 진짜 습하고 안 좋은데 뭐랄까 딱 비 노래, 비의 자작곡? 우리 태태의 자작곡 듣기에 너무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잠깐 틀려고 유튜브를 켰는데 옆에 노트북 저는 노래를 들으면서 준등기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근데 다 부셔졌어. 어떡해. 약간 질소를 위한 그런 것 같아요. 어? 이거 공식 포카 아닌가? 이거 이거 산 게 아닌데? 어, 이거 어떻게 뜯어? 여러분들 이거 공식 포카 아니에요? <laughs> 비 공식 포카 같은데 비 앨범? 음. 아니 이런 거를 덤으로 주시다니 진짜 공식 포카예요. <laughs> 대박이다. 오, 이거 진짜 잘 만드셨다. 깔끔하게 딱 이렇게 만드셨네. 아, 이거 칼이 필요할 것 같은데? 아, 내 칼 어디 갔니? 손으로 찢어버려. 아, 윙즈 태양이에요. <gasps> 와, 외국인 같아. 렌즈 파란색인 거 보이세요? 대박. 이거 뒷면에 하자가 좀 있다고 했는데, 아, 여기에 좀 이렇게 하자가 있는데 화면이 잘 안 잡히는 것 같아. 어쨌든 아, 내 목소리가 묻힐 것 같아. 어쨌든 이렇게 태영이 포카를 샀는데 이렇게 호비 <laughs> 공식 포카가 이렇게 따라왔습니다. 오, 진짜 감사하네요. 물론 저 포카가 없는 건 아니, 아니 포카가 있기는 한데 그래도 공식 포카를 덤으로 보내주신 게 엄청난 거잖아요. 랩솔 세븐 앨범에 있는 포스터를 하나 잘라서 이렇게 앞면에 넣었는데 꾸밀까 하다가 그냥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서 이렇게 쓰려고요. 그냥 비 포카를 넣어볼까요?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네, 마칠게요. 여러분 안녕. 지민이 포카를 이제 교환을 하기로 했어요. 태형이랑 같은 버전 태형이랑 드디어 드디어 태형이가 제 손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보내기 전에 아이고, 하자가 이제 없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하자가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탑로더에 보내기 전에 제가 그 탑꾸를 <laughs> 한번 해서 보내볼까 해가지고 지금 한번 해보려고요. 사실 저는 뭐 잘하진 않아요. 근데 최근에 그 폴꾸 하려고 스티커 산 것들도 있고 이게 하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laughs> 이거 뭐야, 도저 같은 건가? 이거. 그래서 음, 스티커도 많이 있으니까 겸사겸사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애들 얼굴이 완성형이라서 스티커를 막 붙여도 이제 만족감이, 만족도가 엄청 높더라고요. 그 제가 다꾸도 하는데 다꾸가 좀 이상하게 하면 어떻게 하다 보면은 잘 될 때가 있는데 이상할 때도 너무 많아가지고 그게 또 은근히 스트레스더라고요. 나 예쁘고 좋은 결과가 있으면 만족스럽고 나도 좋은데 이게 막 어떨 때는 예쁜데 어떨 때는 마음에 안 들고 이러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다이어리도 이런 식으로 애들 얼굴을, 얼굴에다가 이제 스티커 몇 개 이렇게, 아이고 제 아닌 제 얘기여서 스티커 몇 개를 이렇게 흩뿌리는 <laughs> 예쁘죠? 근데 중간에 이거 표지도 없는데 이렇게 따로 또 만들었어요. 정국이 너무 귀엽죠? 귀여워 귀여워. 이렇게 호비도 이렇게 해줬어요. 너무 예쁘죠? 그러니까 이게 스티커가 주가 아니고 애들 얼굴이 주예요. 이것도 사실 뭐 한 게 없어요. 저거 그냥 붙이고 하니까 찐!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요즘 탑꾸에 너무 빠져있어요. 탑꾸라든지 폴꾸 같은 이런 느낌? 이것도 너무 솔직히 이건 스티커를 그냥 막 덕지덕지 붙인 거긴 한데 그냥 그래도 만족도가 너무 높더라고요. 그냥 제가 다꾸하는 것보다. 이것도 정국이 생일 때 그 티어 Y 버전 넣어가지고 갔는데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근데 그 <laughs> Y 버전 정국이는 지금 바인더에 넣어놔가지고 없고, 어쨌든 제가 이제 교환을 보낼 지민이 포카를 이제 좀 꾸미기로 해서 요 스티커 랜덤으로 샀었는데 아직 많이 남아가지고, 근데 이거 노란색 쓰려고 했는데 제가 정국이 꾸밀 때 썼네요. 어떡하지? 이건 뭐야? 아, 이거 스타. 얘랑 뭐가 어울릴까요? 파란색으로 할까? 그냥 노란색 스티커 남은 게 많은데 노란색으로 해볼까요? 어쨌든 노란색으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도 양심이 있어서 잘 꾸몄다고는 <laughs> 말 못하겠지만 그래도 나름 귀엽지 않나요? 저 머리에 리본 붙인 거 너무 <laughs> 귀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포장을 잘 해서 이제 교환을 보내려고 합니다. 그분도 지민이를 기다리겠지, 기다리시겠지만 저도 이제 태용이가 너무 기다려지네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저의 폴꾸, 아니 탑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얼른 포장해서 교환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이따가 지금 집에 친구들이 오고 있는데 그 친구들이 저 유튜브 하는 거 모르거든요. 그래서 빨리 단, 준등기 온 거랑 반택 온 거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조급한 적이 없었다. 제가 덕질하는 거는 사람들이 많이 아는데 그거를 또 이렇게 유튜브로 하고 있다는 거는 말하기가 조금 그, 그, 부끄러워가지고 말을 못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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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이거 덤 주신 거에 칼질 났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친구들을 두 분 다 제 잘못입니다. 아, 덤을 정말 많이 보내주셨네. 어, 어, 귀여워. <laughs> 아, 이상한 웃음소리 났네. 하, 하여튼 어, 이것도 이따가 확인해볼게요. 근데 어, 굉장히 예쁜 태영이가 이렇게 있네요. 바빠도 태영이 자랑은 참을 수 없죠. 네. 어, 이렇게 왔고, 이거는 뭘 양도 받아, 아, 이거 교환한 거일 것 같아요. 오, 짜잔! 이렇게 S 버전 지민이랑 남준이를 그 저 중복 포카 있던 거랑 교환을 했어요. 그래서 그분, 그 지난번에도 어, 티어 오 버전 그 남준이 왔던 그거 보내주셨던 분이랑 어떻게 또 연락이 돼, 제가 또 먼저 연락을 드려가지고 혹시 아직도 뭐 이렇게 어떤 포카 구하시냐 이러면서 막 얘기하다가 이제 서로 서로 가지고 있는 거를 보여주면서 교환하시겠냐 해가지고 또 요렇게 어, 교환을 했습니다. 이분이 지금 당근마켓으로 거래했는데 저한테 후기도 남겨주신 거 보니까 아마 잘 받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덤 넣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저도 이번에 좀 신경 써서 보내드렸는데 잘 받으셨을지 이따가 후기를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요거는 이렇게 <laughs> 이거 껌에 이렇게 루피가 있네요. 얘 루피 맞나? 어, 맞네. 잔망 루피. 네, 부터 아이고, 버린 거 아니에요. 잘 먹겠습니다. 뭐 덤도 이분도 덤을 좀 많이 보내주셨어. 일단은 태영이 요런 요 사진이랑 음, 이거 윤기 포카인가? 전체적으로 윤기 덤이 되게 많네요. 윤기 포카가 태영이도 있고 석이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지금 마음이 급해서 내가 뭐를 샀, 샀었나, 이거 뭐를 교환한 건가 이런 거 지금 생각이 잘 안 나요. 아, 이거! 어! 아, 이거 화양연화 파트 투 저 석진이 중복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윤기로 이렇게 교환했습니다. 파트 투도 이제 아마 지민이랑 정국이만 구하면 이제 드볼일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얼른 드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준등기랑 반택깡은 깡의 결과는 이렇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제 친구들이 올 것 같아요. 여러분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